수석대교 건설을 반대하는 하남시 미사강변 총연합과 미사강변 시민연합 등의 시민단체들이 지난 9일 국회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수석대교 건설 재검토를 요구했습니다. 이들은 수석대교의 이용자 비율이 남양주시에 크게 치우쳐 있다는 점과 수석대교에서 연결되는 하남시 선동 IC의 교통정체 등을 이유로 수석대교가 하남시는 물론 남양주시에도 극심한 교통정체만을 가져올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또 지난 2021년 9월 확정된 지하철 9호선의 남양주시 연장과 지난 2022년 2월 확정 고시된 퇴계원에서 판교 간 수도권 제1순환고속도로 지하화 등 지역 교통 여건의 변화를 감안해 수석대교 건설은 재검토돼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수석대교는 하남시와 남양주시를 연결하는 한강교량으로 3기 신도시인 남양주 왕숙지구 광역교통망 대책의 하나로 정부가 추진하고 있는 사업입니다.